네, 안녕하십니까. 멧돼지 전문가 이종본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팔 일 어버이날인데요. 오늘 월요일이에요, 월요일. 근데 어저께 그 서울이 잡혔던 데에서 또 잡혔어요. 연속적으로. 그러니까 이게, 어, 제가 컨설팅을 잘 해드렸어요. 자, 어저께 거기가 질어갖고 거의 못 뺀다, 돼지를 못 뺀다 막 그랬는데 어떻게든지 빼야 된다. 빼고 빨리 설치해야 된다. 잡았잖아요. 또 이제 앞으로 연속적으로 오늘도 실수를 안 하면, 실수를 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연속성을 두고 잡느냐 안 잡느냐, 절대 죽이면 안 됩니다. 이 뒤에서 지금 아침에 영상을 보내주신다 그랬는데 지금 시간이 아침 일곱 시 좀 넘었을 거예요. 아, 일곱 시 반이 안 됐는데, 아, 어, 지금 아침에 바로 지금 영상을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그 어저께 잡혔던데 그 자리 똑같은 자리, 예, 그 돼지 구경하시고 어저께 같은, 같은 형제예요, 같은 형제. 제가 봐갖고는 어저께 게 형이고 오늘 게 동생 같은데 아마 거기 그 나머지 식구가 있다면 계속 연속적으로 잡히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서울이 이 호예요, 이 호. <laughs> 구경하시고요. 어, 어, 종본이 유튜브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리고 프로젝트를 놓으신 분들, 음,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. 요즘 지능이, 돼지가 좀 지능이 높아졌다니까 제가 그 돼지들 지능이 옛날에 사십에서 오십에서 지금 칠십에서 팔십 됐다니까 나보고 뭔 돼지 머리를 이렇게 올려놓냐고 자꾸 지능을 높여놓냐 그랬는데 진짜 그래요. 돼지들이 그 후각이 그 낯선 사람이 가, 그 산에다 풍겨놓으면 그, 그것도 알아요. 거기 있는 현지에 사는 사람들 냄새도 안다고요. 그 정도로 수준이니까 사람이 주의해야 할 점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. 걔네가 지능이 높아질수록. 대신에, 대신에 지능이 높아질수록 더 역으로 이용해서 다 잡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런 걸 역이용해서 꼭 잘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진정한 사냥꾼은 돼지를 쫓지 않고 무기를 쓰지 않으며 유인회유하여 기다리고 기다리는 장고의 시간에 걸쳐 온전하게 생포하는 것이다 라는 거 개념으로다가 프로젝트를 운영하시기 바랍니다. 예. 그리고 카메라를 줘보세요. 우리 모기 근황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렇게 해서 모기야, 예, 줄을, 줄을 이렇게 매놨어요. 이렇게 해갖고 한 삼십 미터, 삼, 사십 미터, 예, 삼십 미터 더, 더 돼, 얘는. 근데 얘가 이제 십일 년째 살고 있는데, 일로 와.
우리 구독자님들이 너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있더라. <laughs> 이제 늙었는데, 아유 안녕하세요 해줘. 안녕하세요. <laughs> 늙었어요. 요즘 힘이 없어요. 원래 대형견은 그렇게 오래 못 살아요. 근데 요건 이제 제 아들, 제가 이 년 차인데 우리 대박이, 대문을 지키는 대박인데, 얘도 여기 한 삼십 미터 왔다 갔다 하게끔 해놨어요. 이렇게 도로를 달아서 아주 개구장이고 사람을 너무 좋아해요. 얘는. 저거는 사람을 안 좋아, 저 모기는 사람을 안 좋아하는데 모기가 그 무는 모기가 아니라 목이버섯 모기예요. <laughs> 얘는 우리 집사람이 줬는데 대박, 대박이라고 줬어요. 아유 너무 사람을 좋아해서 아주 얘는 아주 죽겠어요. 아주 무는 사람마다 아주. 자, 우리, 우리 강아지들 근황을 보여줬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뒤에 영상 재밌게, 그 서울에서 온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월요일 오월 팔일이네요. 어제 한 마리가 잡혔는데 오늘 또 잡혔어요. 와, 신기하네. 근데 이놈들이 여기에 많긴 많아요. 어우, 어제보다 조금 작은데 사나워요. 어우, 엄청 사나워. 어, 이 사람들이 막 궁금해 하시는데 이걸 잡은 걸 어떻게 하느냐 막 이러시는데, 이거는 유해조수 포획단에서 설치를 해서 그분들이 가져가서 처리해요. 마을에서 돼지가 하도 많이 내려오니까 유해조수 포획단에다가 의뢰를 한 거죠. 돼지 좀 잡아달라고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총으로 잡는 건 한계가 있고, 그래서 포획단을, 이 포획틀을 종본 사장님한테 구입해 가지고 여기다 갖다 놓은 거예요. 그랬더니 벌써 두 마리째 잡히네. 어우, 이놈은 발이 하나 없네요. 오호. 어휴, 발목이 하나 없어졌어. 어떻게 된 건가?
사나, 사납긴 사납네. 하여튼 이틀에 걸쳐서 한 마리씩 두 마리가 잡혀서 여기 네 마리가 출몰했다는데 내일 또 기대해 봐야죠. 아예 싹 다 잡아야 돼요. 동네 내려와서 피해를 엄청 주니까. 어, 하여튼 종본 사장님 화이팅입니다.